가끔 사람들이 내게 묻는다. 교수님은 정말 하루의 모든 것을 기록하시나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아니요. 저는 하루의 모든 것을 요약합니다. 김익한, 대한민국의 기록을 책임지는 국내 일 호이자 최고의 기록학자. 천구백팔십 년대 격동의 시기와 함께 젊은 시절을 보냈다. 역사와 실천 사이에서 방황하고 고민하는 대학생이었던 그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인생의 방향을 기록학에서 찾았다. 나는 간절히 성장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공부, 대화, 생각, 일상일의 다섯 영역에서 기록, 반복, 지속의 삼 단계를 실천하라고 말한다. 다섯 영역 안에서 무엇을 어떻게 기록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성장에 가속이 붙을 수도, 그 자리에 멈추어 설 수도 있다. 그렇다면 기록해야 하는 다섯 영역을 함께 알아보자. 첫 번째, 공부. 공부는 그냥 열심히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다. 지식의 질서를 부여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공부도 잘할 수 있다. 그저 본능으로 정리가 공부의 핵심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기록을 전공하면서 그 원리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공부를 잘하고 싶은가? 그럼 공부의 정리 노하우를 적용해보자. 두 번째, 대화. 골치 아픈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어떻게 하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도무지 머리에 떠오르지 않는다면 나는 일단 머리에 맴돌던 생각을 잠깐 멈추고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방법을 사용한다. 대화 기록은 내용 전체를 그대로 받아 적는 것이 아니다. 키워드 위주로 대화의 맥락을 적는 것에 가깝다. 나중에 살펴봤을 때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떠올릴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하다. 세 번째, 생각. 나에게 생각하는 사람을 떠올리라고 한다면 나는 펜을 손에 쥐고 무엇인가를 쓰고 있는 사람을 떠올릴 것이다. 역사에 이름을 남긴 수많은 천재들의 기록이 있지만 개인 기록의 최고는 역시 고전 중의 고전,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다. 그는 삶에 필요한 여러 기술들을 일기라는 형태로 종합해 서술한 기록의 달인이었다. 그는 임진왜란이 발생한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이 차 전쟁이 끝나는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칠 년간 일기를 썼다. 꾸준히 지속해야만 제대로 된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기록의 원칙을 이미 사백삼십여 년 전부터 실천하고 있었던 셈이다.
네 번째, 일상. 당신은 신기루 속에서 살고 싶은가? 미디어와 에스엔에스에 현혹되어 자신의 가능성을 포기하고 싶은가? 지금부터라도 당신 일상을 기록하라. 기록을 통해 일상을 정돈하고 삶을 체계적으로 꾸려나가길 바란다. 일상의 사소한 것을 기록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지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다섯 번째, 일. 다이어리를 쓰는 사람은 많다. 그런데 다이어리를 써서 눈에 띄게 성장한 사람은 많지 않다. 보통 사람들은 일 년 단위로 다이어리를 쓰지만 나는 월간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했다. 이것이 내가 유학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힘이다. 내가 유학 시절 큰 효과를 봤던 다이어리 작성법을 소개한다. 업무 효율이 떨어져서 고민되거나 아무리 일해도 성과가 나지 않아 답답한 사람이라면 이 방식을 적극 활용해 보길 권한다. 기록하는 일 단계 다섯 영역을 살펴보았다. 반복하는 이 단계, 지속하는 삼 단계의 실천을 통해 한계라는 벽에 부딪혀 좌절한 당신을 성공으로 안내할 삼 단계 성장 기록법을 완성해 보길 바란다.